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현재 이벤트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천둥 원숭이 이 스킨을 리뷰하고 추억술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추천 멀리건은 기적의 판매상, 지느러미 몰록, 가시바위 토템, 주크박스, 동화숲, 우화 속 하가사, 전보근의 대평가, 장점 3가지, 재밌는 예능덱이다, 존나 재밌다, 야생에서만 볼 수 있는 전설카드를 정규에서도 볼 수 있어서 매우 좋았다. 단점 2가지, 정리기가 많은 직업한테 매우 취약하다, 몰려오는 추억이 안 나오면 나가야 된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천둥 원숭이 스킨 리뷰와 추억 진화술사, 줄여서 추진주, 생일주 말고 새끼야. 진행시켜.
천둥왕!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이래 보여도 많이 싸워봤다.
감정 표현 6개 들어볼게요. 인사,
반갑다. 정글의 왕을 찾고 있나?
칭찬,
네 힘을 똑똑히 봤다.
감사,
영광이었다.
감탄,
믿을 수 없군.
이런,
나무에서 떨어지다니.
위협,
원숭이 짓은 그만.
영능, 변화 없고 공격,
유인원의 분노다. 유인원의 분노다. 유인원의 분노다. 카드가 거의 없다. 카드가 없다.
항복대사.
너의 승리다. 이번에는
천둥왕!
나랑 같이 놀래?
이래 보여도 많이 싸워봤다.
안녕하세요.
반갑다. 정글의 왕을 찾고 있나?
아, 역병 발굴 죽기면은 무선 배신자 때문에 조금 많이 불리할 수 있거든요.
역시 특별판은 다르네.
한번 복용하면 모든
감사합니다.
영광이었다.
문제 해결.
일단 이 덱을 플레이하는 방법은 필드에 깔 수 있는 만큼 하수인을 깐 다음에 몰려오는 추억 이거 주문 카드를 쓰거나 아니면은 하가사로 가져온 몰려오는 추억을 쓰면 돼요.
네 역병은 내 고통에 미치지 못해.
더 써보세요.
교환. 근데 지금 확인했는데 내 덱에 서리역병이 지금 3장이나 들어왔네? 와, 이건 좀 최악인데?
역병 멧돼지는 죽여주지.
자, 오케이. 자, 천천히 해봅시다.
장난감을 역병을 두 배로.
자, 몰려오는 추억. 모든 하수인을 과거의 무작위 전설 하수인으로 변신시킵니다. 근데 이게 쓸 때 상대방 필드에 하수인이 조금밖에 없어야 오히려 좋겠죠? 얼씨구.
한 번 복용하면 괴물이 모든 문제 해결.
이거 교환 일부러 안 할게요. 지금 되게 서리역병이 4장이나 있어가지고 괜히 교환했다가 다음 턴에 이거 못할 수 있으니까 안 할게요, 일부러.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케이, 나이스. 이거는
전장으로. 더 써보세요.
갑시다. 몰려오는 추억 바로 써볼게요. 변신!
강력한
<laughs> 잠깐만. 청지기 이거 아니잖아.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니, 상대방이 나 락으로 변신시킨 다음에 역병 4번 맞으면 죽잖아. 아니, 이게 무슨. 근데 필드에 크로마고스 있는 상태에서 역병 뽑으면 복사되나요, 혹시? 이거 안 되죠. 일단 오케이.
이런.
나가버렸네. <laughs>
루나라!
많이 싸워봤다.
안녕하세요.
반갑다. 정글의 왕을 찾고 있나.
자연의 축복이
야, 이거 상대방 아무리 봐도 그거 같은데? 나무정령 용두루?
소리 끝까지
하이랜더네? 펜던트. 이거 초반에 카드 사기만 좀 잘 치면은 될 것 같은데요? 이체책? 이러면 엄청 좋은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일단은 다음 5턴에 확정적으로 3마리는 나갈 수 있으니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아, 휘둘. 괜찮아. 일단 이거부터. 하가사? 아니야, 이거는 이게 맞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잠깐만요. 나 이어폰 어디 빠졌지?
음,
일단 이거 이따가 찾아볼게요.
다른 것도.
이야, 완벽하다. 완벽하다.
전장으로.
갑시다.
오, 큰일 났네.
원시적이군.
아니, 이 카드가 왜 나왔지?
제 훌륭한
안돼. 아, 이거 내가 잘못 봤구나, 이거.
장난감을 두 배로, 약장을 두 배로.
이거 아니, 아까 전에 뭐 어떻게 봤냐면은 중매 효과가 손에 있는 카드를 모두 버린다고 봐가지고 카드 설명 제대로 안 봤거든요. 아, 뽑는 거구나.
태양의 은총이 느껴지네.
티탄의 불꽃은 절대 꺼지지 않는다.
설마 독성 뽑았나? 아, 오케이. 아, 끝났구나. 빵, 빵, 빵.
괴물이 부른다. 천둥왕!
안녕하세요.
반갑다. 정글의 왕을 찾고 있나.
일단 이번 판 상대가 전사여가지고 정사는 정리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뭐라고 할까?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이번 판. 굉장히 많이. 아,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밀고자 썼을 때 골간에서 나갔으면은 제일 좋았을 텐데 너무 아쉽다. 이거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오! 불토 좋아요. 강타.
더 큰 사이즈는 없나?
오케이.
원소에게 딱이에요.
아니, 이거 하나 잡으려고 두 마리 방금 조금 오반데? 잠깐만, 얘 공격력 왜, 아, 어? 아! 아, 오, 이런 게 있었구나. 메커니즘이 이렇게 적용될 거라고 나 생각 못했네? 오케이.
촛불이 더 밝아졌다.
일단 이렇게 할게요.
증폭기를 차지하라.
아직 전사가 정리기가 많이 안 빠져가지고 이게 좀 봐야 됩니다. 오케이. 칼폭 빠진 거 정말 좋아요. 오케이.
한 번 복용하면 모든 문제 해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여기서 만약에 가로시의 선물 써가지고 남투 써주면 정말 좋거든요. 아니면 뭐 황해의 땅의 싸움꾼. 오케이. 근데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거 써도 되는데 난 애초에 이 덱을 하는 이유가 이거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할게요.
더 써보세요.
와우. 진짜 아무것도 안 하네.
내 요리가
와, 딱뜸 딱푸네.
많이 싸워봤다.
안녕하세요.
반갑다. 정글의 왕을 찾고 있다.
아, 네, 탈진흑마. 일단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쉽게 진다는 마인드로 해볼게요. 오늘 탈진흑마 만나서 이긴 판이 한 번도 없어요. 오늘 흑마 지금 두 번 만났는데 다 졌어요. 오케이. 아, 트롤리 딜레마가 있었구나.
액션 완벽.
와, 지금 이 상태에서 만약에 올려오는 추억이 나와주면 정말 좋을 텐데 이거 너무 과도한 욕심인가요? 아니, 욕심 부릴 수 있잖아. 이 정도 필드면은 쓸만하니까.
서곡 연주를 시작한다.
오케이.
가소롭다.
이게 맞다. 근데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제가 살짝 템포 플레이, 좀 공격적으로 템포 플레이를 한 것도 있고, 그리고 상대방의 카드가 좀 잘 안 나왔어요.
전쟁을 바라지. 해지거라.
야, 이걸 또 이겼네?
청천벽력을 마주한 어떠냐? 바다의 힘을 보아라.